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지 않는지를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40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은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삶은 녹록치가 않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주님 안에서 주님, 오늘 우리의 삶에 평안을 주십시오 하고 우리는 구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구하는 평안은 세상이 구하는 평안과는 질적인 또 우리가 세상이 알지 못하는 평안이라는 사실을 먼저 기억합시다. 그래서 세상이 얻으려고 하는 평안이 우리에게 없을 때에 오늘 우리가 주님, 제가 평안을 구하였는데 왜 평안이 없습니까? 라고 섭섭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마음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 참된 평안을 눈 열어보고 그 평안을 우리가 주 안에서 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귀한 은혜의 말씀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 40년을 끝내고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고자 하는 바로 그 앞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모세로부터 듣게 되는 그 은혜의 자리에 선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하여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들을 광야에서 40년 동안 방황하게 하신 그 이유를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유를 알면 우리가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그 이유를 알면은, 그 의미를 알면은 오늘 우리에게 능히 우리가 견딜 힘을 얻게 되죠. 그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온 그 모든 일들을 주님께서는 그 의미를 밝혀주시고 그 뜻을 밝혀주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는 광야와 같은 삶 속에 있을지라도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은혜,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셔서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이 모든 일들을 통하여 너를 온전하게 한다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는 우리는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그 말씀이 이제 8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 그들에게 들려지고 있는데요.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1절과 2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시는데 지켜 행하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살게 하시고 번성하게 하시고 들어가게 하시고 차지하게 하시리라. 우리 1절에 있는 그 동사에 한번 밑줄을 그어보세요. 오늘 우리 1절에 거기에 보시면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행하라, 지켜 행하라고 말씀하셨죠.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들어가서 차지하리라 라는 이 네 가지의 말씀을 한번 밑줄을 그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서 명령을 지켜 행하는 은혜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살 것이다, 번성케 하실 것이다, 들어갈 것이다, 차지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것이 우리의 힘이 아니라 누구의 능력으로? 주님의 힘으로, 주님이 인도하시는 은혜로 우리에게 이루시는 역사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구원받은 것도 아니고요. 오늘 우리의 힘으로 우리가 천국에 가는 것도 아닙니다. 전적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구속의 능력이 오늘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단지 그분을 믿는 것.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은혜, 모든 영접하는 자들에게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는 말씀과 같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께서 살게 하시는 명령, 오늘 이 땅에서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주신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들에게 주님께서는 살게 하시고 번성하게 하시고 들어가게 하시고 차지하게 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먼저 이 첫 동사 살게 하신다라는 이 말씀을 좀 주목해 봅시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세상에는 여러 가지 뭐 복을 구하는 어떤 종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들 뭐 그렇게 우리가 종교에 일반적으로 하는 기도도 하고 막 어떤 행위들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그것은 그 생명과는 상관이 없어요. 다만 이 세상에서 뭐 복을 구하고 그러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정말 오늘 하나님께서는 오늘 그 복과 화를 넘어서서 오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지켜야 하는 이유는 오늘 우리가 단순히 이 땅에서 먹고 사는 것에 만족하는 은혜, 또 그리고 다른 사람보다 우월하게 복을 얻는 은혜가 아니라 바로 이제도 살게 하신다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살리시는 은혜가 그 말씀 지키는 자리에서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이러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의 은혜, 살게 하시고 번성하게 하시고 들어가게 하시고 차지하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그곳에 들어가서 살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신 목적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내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광야 지나서 하나님께서 들이시는 은혜의 자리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살아갈 때에 살고 번성하고 들어가게 하시고 차지하게 하시는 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서 해야 할 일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40년을 공연히 그 광야에서 헤매게 하신 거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40년 동안 철저히 훈련을 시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괴롭게 하고자 하는 목적도 아니었고요. 그들을 다 죽여버려야겠다고 이런 하나님의 어떤 못된 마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철저히 이들을 훈련시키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살게 하시기 위함이었다는 것인데요. 오늘 그 들어가는 자리에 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십니다. 무엇을 명령하시냐면 기억하라 말씀하세요. 기억하라. 여러분 우리 같이 한번 해봅시다. 기억하라. 기억하라. 예, 광야 40년을 지나 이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은혜의 자리에 들어갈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것은 바로 기억하는 일이었습니다. 무엇을 기억하느냐 하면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해야 했어요. 광야 길을 기억해야 했을 뿐만 아니라 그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해야 했어요. 광야를 헤맸어요. 막 고통스러웠어요. 고통스럽죠. 광야를 40년 동안 살아보세요. 우리는 하루 야영하는 것도 사실은 그 엄청난 수고를 감안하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40년을 그 광야에서 살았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은 보통의 고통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자, 그러한 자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길을 하나님께서 걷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길을 걷게 하셨다.
그걸 기억해라. 하나님께서 이걸 공연히 너희에게 걷게 하신 거 아니야. 고통스럽게 하려고 그랬던 것도 아니고 너희를 저주해서 한 것도 아니고 이것은 다 뜻이 있어서 한 것인데 그걸 기억해. 하나님께서 너희를 40년 동안 그 광야를 걷게 하셨어. 그 길을 어디서든지 기억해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자, 기억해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 우리를 낮추셔요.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걷는 가운데 낮아졌어요. 심히 낮아졌어요. 아유, 집 밖에서 살아보는 본 분들의 그 이야기를 들어보셨습니까? <laughs> 집 밖에서 사는 그 삶 자체가 고통입니다. 자, 그런 자리, 그 집 밖에서 살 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이 그냥 나그네의 삶이었습니다. 이렇게 낮추어진 그 삶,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낮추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낮추셨다. 그리고 또 그들을 시험하셨다라고 말씀하세요. 이거는 오늘 우리를 유혹하는 유혹이 아니라 마귀가 악한 의도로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이 유혹이죠. 그죠? Temptation입니다. 그런 낮추심이 아니라, 그런 시험이 아니라 오늘 우리를 주님 안에서 바꾸어 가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아름다운 뜻하신 모습으로 바꾸어 가기 위한 테스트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자리에서 또 내 마음이 어떠한지를 하나님께서는 알고자 하셨다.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참 우리가 낮아진 다음에서야 우리의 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벌거벗어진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심한 이 고난의 골짜기를 통과할 때에야 오늘 우리의 본 모습이 다 드러납니다. 우리의 밑천이 다 드러나는 것이죠. 그걸 하나님께서는 드러내길 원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의 모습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 낮아진 자리, 시험하시는 자리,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상태가 어떤 것인지 우리 스스로도 보게 하셨어요. 오늘 우리의 모습, 정말 말할 수 없이 낮아진 오늘 우리의 모습을 스스로 보게 하셨어요. 아, 그렇구나. 인생이 아무것도 아니구나. 뭐 대단히 가진 건 줄 알았고, 뭐 대단한 능력이 있는 줄 알았고, 하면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구나. 내 인생에 아무것도 내가 주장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구나 라는 것을 그 광야를 지나면서 하나님께서 낮추시고 시험하시는 가운데에서 다 보게 되는 것이죠. 아, 그렇구나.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구나. 절대적으로, 절대적으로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구나라는 것을 처절하게 아는 것이죠. 마이크 타이슨 이 권투 세계 챔피언이었던 선수가 있죠. 그 선수가 상대편들의 이런 자신만만해하는 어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누구든지 다 계획은 있다. 그 링 위에 오르기 전까지, 링 위에 오르기 전까지 누구나 다 계획은 있다. 그러나 그 맞고서는 <laughs> 이제 정신이 없는 거죠.
본 모습을, 자기의 본 모습이 다 드러나는 것이죠. 자기의 계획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그런 것처럼 오늘 우리가 드디어 그 광야에 서서 우리의 벌벗고 벗겨진 우리의 실체를 보고서야 우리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짐승과 다를 바 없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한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을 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주시는 말씀이 3절인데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 낮추셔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있는데 바로 그들을 먹이시는 은혜였어요. 하나님께서 낮추시고 주리게 하신 가운데 그들에게 만나를 먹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통하여서 한 가지 알게 하시는 거죠. 사람이 먹고자 하는 것으로 먹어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으로만 살아간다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깨닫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반드시 이 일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낮추시는 자리 있습니다. 주리게 하시는 자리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으로 먹이십니다. 그리고 알게 하시죠. 내가 하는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먹이시는 것으로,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가 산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이 일을 계획하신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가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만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하시려고 광야를 통과하게 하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낮아지는 자리 있습니까? 주리게 하시는 자리 있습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세상이 알지 못하는 것으로 내 방법 생각으로 먹고자 했던 것을 넘어서서 주님께서 먹이시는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자, 여기에서 만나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만나라고 하니까 이게 뭘까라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궁금증 속에서 이것이다 저것이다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들으니까 아, 만나가 그런 건가라고 생각되는 때도 있어요. 그런데 그 방법들을 다 이렇게 해봐도 그 200만 광야에 나온 200만 명을 40년 동안 매일 먹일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것을 한 성경신학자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능으로 만들어주신 특별한 하나님의 작품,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양식이라고 다시 한번 우리 성도들에게 주지시켜 주고 있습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낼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특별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그들에게 먹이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을 반증하는 것이 이 만나라고 하는 것의 이름입니다. 만나, 이 만나는 만이라고 하는 히브리어의 그 이 이 어원을 두고 있는 것인데, 만, 이 만이 뭐냐 하면 뭐냐는 거예요. 뭐지? 이게 뭐지? 라고 하는 질문이에요. 여러분, 뭐지? 라고 하는 질문이 그 만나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걸 보고도 도대체 이게 어디서 왔지? 뭐지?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거였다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십니다. 오늘 이 광야에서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이 있었어요. 힘이 있어서 농사를 지을 수도 있었습니다. 또 여러 가지 어떤 일들도 할 수 있었겠죠. 힘이 있으니까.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광야라는 상황을 주셔가지고 이 사람들이 광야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모은 사냥도 할 수 없게 하셨고, 또 이 어떤 경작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두 손 들고 이렇게 주시는 것만 바라봐야만 했습니다. 자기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죠. 농사를 지을 수도, 무엇을 거두어 드릴 수도 없는 어떤 그런 상황 속에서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는 자리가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은 그것을 이들에게 먹이시면서 훈련을 시켜주셨어요. 40년 동안 이 먹는 것을 통하여서 훈련을 시켜주셨습니다. 이들이 거두거나 노력해서 얻은 것으로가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들에게 주시는 것을 그들은 먹으면서 깨달았습니다. 아, 우리가 떡으로 사는 게 아니야. 내가 노력해서 만들어낸 그 것으로 내가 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우리를 먹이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은혜의 자리. 그것이 이 하나님께서 광야 40년 동안 그들을 헤매이게 하시고 고통 가운데 있게 하시고 하신 이유, 주리게 하신 이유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열려질 때가 있어요. 참 그렇잖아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는데 사방이 아무것도 안 되는, 내 노력으로 뭘 해보려고 해도 사실 내 노력으로는 너무나 한계가 분명하고 되지 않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하면서 결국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두 손을 펴야 하는 상황들이 옵니다. <laughs> 그 자리가 광야의 자리예요. 그 자리가 광야의 자리. 하나님만 바라봐야 하는 자리. 근데 하나님께서는 놀랍게 그 자리에서 먹이신단 말이에요. 만나를 먹이시듯이. 그리고 하나님께서 도우신단 말이에요. 내가 하지 않았는데. 이 방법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름다운 은혜의 길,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시는 훈련을 우리에게 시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그러므로 우리가 지나가는 이 광야, 사실 광야가 뭘까요? 라고 생각을 해보면 우리의 삶 전체라고 보여집니다. 사실은 우리의 순간순간 어떤 나 이 시간이 광야야, 내 삶의 이 시간이 내 광야라고 생각하는 어떤 그런 시간들이 있죠. 그런데 어떻게 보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마침내 들어가게 하시는 그 안식의 자리, 오늘 우리로 더 온전하게 소망하게 하시는 그 천국에 들어가기 전까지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순간이 사실은 광야의 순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광야를 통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깨닫게 하십니다. 내 힘, 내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먹이시고 입히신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철저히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능력에 의지하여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진정으로 주님께서는 이 광야 40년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한 분을 의지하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하게 하셨습니다. 그 말씀으로만 살아가야지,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살아가야지, 하나님만 의지해야지 하는 것이 그들 심령 가운데 못에 박히도록 그들은 기억하는 자리가 바로 이 광야의 시간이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기억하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광야와 같은 삶을 우리가 아우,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다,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 포기할 게 아니에요. 사실은 저도 사실은 이런 은혜의 자리에서 물러나 있으면 어떤 어려운 일들이 있으면 아유 그러면서 두 손 두 발 그냥 내려놓고 그냥 아유 그냥 이 관여하지 않고 싶고 생각하고 싶지 않고 이런 일들이 막 넘쳐나는 것을 봐요. <laughs> 그러면서 아, 하나님 하면서 그냥 아유 그냥 다 잊고 싶습니다 하는 어떤 이런 마음들이 충만할 때가 있어요. <laughs> 그런데 하나님 앞에 다시 나가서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땅의 삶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더 소망하게 하시는 은혜의 자리, 참된 안식의 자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게 하시고 그곳을 소망하게 하세요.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하게 하세요. 그러고 보면 아, 내가 여기에서 이러고 있으면 안 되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주님 앞에서 아버지, 이 광야를 통과해야 하는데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엎드립니다. 하나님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듭니다. 하나님만을 신뢰합니다. 하면서 다시 상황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고 하나님의 그 궁극적인 소망을 사모하면서 이 땅에서 내가 마땅히 견디며 인내해야 할 일들을 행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은혜의 자리를 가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에게 있는 광야와 같은 오늘의 삶을 조금 남보다 못하게 산다고 해서 또 조금 남보다 낮게 산다고 해서 우쭐하거나 좌절하거나 이런 것들이 오늘 우리에게는 없어야 해요. 오늘 우리가 이 삶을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광야의 삶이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더 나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인도하시는 본향을 향한 소망으로 오늘 우리의 심령이 불타오르고 주님 안에서 이 땅에서 광야의 삶을 주님을 기억하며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억하며 걸어가야만 했던 이 광야길을 오늘 우리도 주님 안에서 힘있게 걸어갈 때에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은혜, 오늘 우리를 살게 하시고 번성하게 하시고 들어가게 하시고 차지하게 하시는 은혜를 오늘 우리에게 누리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